안녕하세요 여러분, 챠오초초입니다. 벌써 1년이 다 지나서 12월이네요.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 <laughs> 영상 첫 번째 영상 올린 것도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, 일단 2019년에 제가 이루려고 했던 10개 동영상 만들기랑 이탈리아 다녀오기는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2020년에는 저는 여러 가지 읽기 공부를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이탈리아어 책을 읽거나 이탈리아 가사를 읽거나 그런 식으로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탈리아어를 배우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이탈리아에는 너무 예쁜 가사의 노래가 많거든요. 그런데 그 예쁜 노래들이 한국에 소개되지 않고 저만 알고 있는 게 너무 아쉬워서 몇 개 가사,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팝송의 가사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거 제가 올해 진짜 제일 좋아했던 이탈리아어 노래예요. 제목은 보고 해야 되겠어. <laughs> Il coraggio di andare, 라우라 파우지니 가사인데요. 이 노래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계시면 <laughs> 좋겠고요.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제가 여기 이 부분을 제일 좋아하는데 Dio ma come si fa a trovare il coraggio di andare anche quando vorresti restare. Dimmi come si fa a rialzarsi anche quando fa male e continuare. 이건데요. <laughs> 노래하고 싶어. 그리고 그 다음은 Ad alzarsi le scarpe e ripartire da zero, a ricordare che niente nessuno può rubarti il futuro. 이렇게 됩니다. 이 가사 제가 <laughs> 원어민 아니라서 발음이 조금 그래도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이 가사가 후렴구이거든요. 그런데 어떤 뜻이냐면 Dio ma come si fa, 오 하나님 이런 뜻, oh my God, oh my God은 아닌데 신이시여 이런 뜻이겠네요. 신이시여. 근데 come si fa 어떻게 할 수 있죠? A trovare il coraggio di andare. 이게 노래 제목인데요. Coraggio di andare. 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신이시여 어떻게 하면 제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? Anche quando vorresti restare. 심지어 제가 안주하고 싶을 때예요. Dimmi come si fa a rialzarsi anche quando fa 이것도 나한테 제발 얘기해 주세요. 이게 가능한 건지. 만약에 그게 계속 상처를 받아도 e continuare, 계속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저에게 말해주세요. 이런 뜻이네요. 그리고 그 다음 장, 그 다음 가사 Adagiarsi le scarpe. 그러니까 이거 약간 이 후렴구는 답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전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일단 신발을 다시 묶어. E ripartire da zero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 A ricordare che niente e nessuno può rubarti il futuro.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너에게서 내 미래를 앗아갈 수 없다는 걸 꼭 기억해. 이 뜻이에요. 감동이죠. 그리고 거기에 마지막에 가장 이제 마지막 후렴구 Tu sei importante. 너는 정말 중요하니까. 그리고 fatti sentire. 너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봐. 너 자신이 하는 말을 들어봐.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노래 너무, 너무 좋아했고요. 그리고 감동 진짜 많이 받았어요. 힘도 많이 얻고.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탈리아어 노래는 라우라 파우지니의 Il coraggio di andare 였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만나요. Ciao, a presto!